네, 안녕하세요. 옥상공방 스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8월 17일 하고 18일 주말에 이제 서디페 행사에 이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참가하게 되었고 이번이 이제 세 번째인데 이번 컨셉은 이제 여름에 이제 수박과 이제 망고라는 컨셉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제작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목재와 크리스탈 레진으로 이제 악세사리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딱 수박 망고로 위주로는 만들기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여름 컨셉으로 해가지고 좀 시원하게 디자인을 뽑아서 제작을 할 것 같아요. 제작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지금 세 번째 참가인데, 세 번째 참가하면서 했던 이벤트가 서디페 이벤트가 티켓 이벤트, 사전 그 티켓 이벤트랑 두 번째가 뭐였지? 그거 이제 제가 이제 판매하는 부스의 메뉴판, 판매 메뉴판을 제작해 주시면 제가 이제 액세서리를 선물해 드리는 이벤트. 그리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지? 세 번째가 이제 뒤풀이 이벤트, 서디페 행사 끝나고 난 뒤에 제가 행사 때 판매했던 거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선물해주는 이제 뒤풀이 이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사장에 오셔서 이제 저한테 오카라고 인사를 해주시면 제가 이제 방문해주신 구독자분들한테 현장에서 바로 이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제가 이제 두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행사 그리고 두 번째 행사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세 번째 행사도 이렇게 진행해도 좋을까? 라는 살짝의 물음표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옥상공방 스토리는 구독자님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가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이번 서디페 행사 때 기간이 아직 많이 있잖아요. 8월 17일하고 18일이니까 기간이 많이 있으니까 어떤 이벤트를 이번에 좀 다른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딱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 영상 댓글에다 남겨주셔서 이 이벤트 괜찮다, 기발하다, 재밌겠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딱 채택을 하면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신 분에게 제가 이번에 서디페에서 이제 판매할 악세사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또 재밌는 아이디어가 없다 하더라도 기존에 했던 방식대로 아까 말씀드린 그 네 가지 이벤트를 그냥 진행을 하면 되니까 너무 이렇게 막 구독자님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길다 보니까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이벤트 때는 판매하는 상품을 만드는 과정을 DIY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준비하는 것도 바쁘고 이제 야간에 이제 따로 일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쇼핑몰도 운영을 해야 되고 주문 제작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많이는 아예 이제 준비 과정, 그러니까 제작하는 과정을 못 찍었는데 이번에는 좀 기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만드는 과정을 찍을 수 있을 만큼 찍어가지고 행사 전에 틈틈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도록 하고 이번 행사장의 위치는 이제 학여울역입니다. 학여울역에서 이제 진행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지금 이제 그 티켓 이벤트를 이제 진행을 해야 되죠. 티켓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 여기 댓글에다가 티켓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렇게 뭐 티켓 이벤트 참여합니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포튜브를 통해 가지고 7분을 뽑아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발표 날은 마감일이 이번 주 금요일까지니까 목요일 오전에 이제 마감을 하고 목요일에 이제 바로 뽑는 영상 찍어서 이렇게 이제 이벤트 바로 제가 당첨자들 바로 이제 그 티켓 받으실 수 있게 신청을 하도록 할게요. 신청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이 티켓은 이제 2부권 티켓입니다. 2부권을 이용할 수 있는 티켓. 2부권은 2시 반부터 6시까지 이용할 수 있는 그 티켓이에요. 티켓이고, 그래서 이벤트를 많이 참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또 재밌는 이벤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에 23회 서디페 행사를 참가하게 된 옥상 공방 스토리였고요. 그리고 앞으로 또 준비하는 과정 틈틈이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